인천대공원에 오늘 라이딩 나왔어요. 요즘 그, 저 코로나 십구 때문에 요즘 상황을 좀 보려고 나왔는데, 뭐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. 지금 보니까, 예, 지금 라이딩에서 한번 돌고 있습니다. 단체로 뭐, 뭐 앉는 자리라든지 이런 데는 전부 다 그, 저, 막아놨고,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유롭게, 현재 일단은, 에, 다 다니고 있습니다. 에. 그래도 일단 개봉, 개방만 한 것만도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많은 사람들이 어디 가겠어요? 일요일날. 이렇게 같이 가족들하고, 아, 다닐 수 있게끔 해준 것만 해도 천만 다행이죠. 아, 역시 그래도 대공원은 나무가 많으니까 일단 좋습니다. 아, 오늘 또 라이딩 하기 너무 좋은 날이에요. 아주 뭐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. 햇빛도 없는 데다가 아주 좋습니다. 아, 이거 시원하고 뭐 일단 해가 없으니까 첫째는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. 아, 여기만 오면 좋은 게 이 양쪽으로 우거진 그 나무 너무 좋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일리에서 이제 그 장미화원 이제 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데요. 여기가 장미원 엄청나게 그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데인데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. 한 바퀴 여기 한 바퀴 돌겠습니다. 이쪽으로. 뭐 이쁜 꽃은 다 졌고 사람 꽃은 많이 있네요. 근데 사람 꽃도 오늘은 별로 젊은 사람이 없고 나이 드신 분들만 계십니다. 여기 매점인데 완전 매점을 폐쇄, 폐쇄시켰네요. 접근금지 시켜놨어요. 그래도 분수는 굴러다니고 있네요. 여기가 장미 수목원 입구인데 딱 막혀있죠. 자, 수목원 장미문 잠가놨습니다. 아, 아, 멋있네요. 이야, 이게 화분이 멋있죠? 네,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분수가 뭐 있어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예. 이런 묘미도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것도 있다 하는 거를 또 보여주는 거죠. 예, 이렇게 이제 나가겠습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, 아, 이제 나갑니다. 예. 아, 참 좋습니다.